こんばんは先生.
こんばんは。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전화번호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런데 일본에서는 전화번호만으로는 매일 문자를 보낼 수가 없죠.
そうでしたね。今は少し変わりましたけど。
요즘엔 좀 바뀌었을지도 모르겠다고 하시네요. 근데 예전에는 어쨌든 문자를 보낼 수 없어서 꼭 핸드폰용 메일 어드레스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항상 電話番号教えてください 한 다음에 메아도 뭐 이렇게 알려주세요. 이런 표현을 썼어야 됐어요. 그죠?
そうです。
근데 요즘에는 뭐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라인 같은 거를 많이 해서 일단은 뭐 물어보기 전에 하는지 안 하는지를 물어봐야 돼서 예전에 배우셨던 ている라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써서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를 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먼저 하는 게 맞겠죠? どうですか?
ええ。その場合は、Facebook や Twitter はしていますか？
그렇죠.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하십니까? 라고 물어보고요. 또는 라인이라고 해서 한국 사람들은 카카오톡을 많이 쓰지만 핸드폰에서 뭐 연락하는 방법으로 라인이라는 걸 많이 쓰고 있어요. 물론 일본어 하시는 분들 많이 알고 있지만 그래서 라인 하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LINE しますか？
はいしています라고 하면 그럼 뭐 아이디 알려주세요 라고 물어보셔야겠죠. 자, 또 될까?
LINE の ID を教えてください。
그쵸. 教えてください라고 해서 教える라는 표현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정중하게 표현해서 우리가 뭐 괜찮으시면 핸드폰 번호까지는 모르겠지만 메일 어드레스는 좀 조심스러워요. 처음 만났을 때 친한다면 상관이 없지만 그래서 괜찮으시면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이라고 해서 괜찮으시면 메일 어드레스 좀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아주 정중한 표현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よければ、メールアドレスを教えてもらえますか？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시면 좋고요. 뭐 간단하게 메일 어드레스 줄여서 メアド라고 얘기하고 メアドお願いします라고 하셔도 문제는 없지만 정중한 거니까 이렇게 よければメールアドレスを教えてください라고 하거나 教えてもらえますか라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そうですね.
そうです。
예.
はい。
근데 대답이 문제죠. 대답이 문제인데 가르쳐 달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영어로 길게 나와 있어요. 이걸 천천히 하는데요. 일본어가 영어가 어려워서 우리 간단하게 영어 발음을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メール用語라고 해서 책에 나와 있는데 잠깐 보시면 언더바를 日本語でどうしたらいいですか?
アンダースコア。
underscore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는 underbar라고 해서 アンダーバーもいいですね.
アンダーバーも使ってますよね。
사용하니까 그것도 이용해 주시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이픈 はどうですか?
ハイフン、
하이픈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골뱅이는
アットマーク、
アットマーク. 아마 이제 at이라고 하는 영어에서 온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점 하면 ドット.
ドット、
예, 전 들을 때마다 이거 귀여운 것 같아요. ドット. 그 다음에 com은 コム,ドットコムですね.
コム、ドットコムです。
네, 귀엽게 이렇게 깜찍하게 발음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다 이용해서 이제 아주 긴 문장을 얘기할 건데요. 저의 메일 주소는요, e_raspberry@naver.com입니다. 네, 잘 천천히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どうですか?
私のメールアドレスは e_raspberry@naver.com です。
아, 長いけど本当上手ですね、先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예, 예. 자, 제 주소는 e_raspberry@naver.com입니다. 어렵지만 이거 저희 회사 주소니까 기억해 두셨다가 질문 있으면 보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이름을 쓰거나 이럴 땐 좀 쉬워요. 그래서, 아, 이거 제 어드레스는 쉬워요 라고 외우기 쉽습니다 라고 일단 안심을 시키기 위해서 간단하게 외우기 쉽습니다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覚えやすいですよ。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면 좀 들을 때 좀 편하겠죠. 너무 기니까. 그런데 여기 이제 책에 나와 있는 仲良し라고 하는 거는 사이가 좋다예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들으면 다 아는 뜻이기 때문에 외우기 쉬운데 한국 사람이 들었을 때 仲良しわからないですね.
知らない人が多いでしょうね。
그렇죠. 그렇죠? 이거 뜻을 아는 일본어 공부하고 있는 분은 괜찮겠지만 뭐 어쨌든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아, 이거 외우기 쉬워요 라고 하고 仲良し의 영어로 해서 어쩌고저쩌고 뭐 야후 재팬입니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 이걸요. 이거를 좀 日本語でなんと表現したらいいですか?
仲良しのローマ字書きで NAKAYOSI に Yahoo Japan です。
じゃあ先生は日本人だから本当上手だけど 한국 사람이 할 땐 좀 어려워요. 그래서 ゆっくり話した方がいいですね.
そうですね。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거고요. 근데 요즘엔 또 메일을 안 해요. 그리고 핸드폰이 너무 좋아가지고 핸드폰으로 연락을 많이 하기 때문에 혹시 메일을 보내시면 연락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표현을 저는 메일 확인 잘 안 하니까 보내시면 연락 주세요 라고, 아, 전화 주세요 라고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メールの確認はあまりしないので、メール送ったら電話ください。
그쵸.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メール確認이라는 거 확인. あまり 그다지 しないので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メールの確認はあまりしないので 하지 않기 때문에 メール送ったら 보내시면 電話してください 아니 또는 電話くださいどちらも大丈夫ですね。
大丈夫ですね。はい。
はい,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또는 뭐 메일 확인 안 하니까 메일 보내지 마시고 뭐 라인이라던가 카카오로 연락 주십시오라고 하셔도 뭐 いいですね。
メールの確認はあまりしないので、LINE の方に送ってください。
그쵸. 근데 한국 사람들은 뭐 라인 많이 안 쓰시게 되면 그냥 카카오토크の方に送ってください。でも問題ないですね。
問題ないです。
그죠?
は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대답을 자기 메일을 받았으니까 뭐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래서 그러면 우리 나중에 연락할게요 라고 대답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今度メールしますね。
그쵸. 今度メールしますね、しますね 하시면 전에 배웠던 거 미래로 하겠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今度는 나중에, 미래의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우신 건 뭐 어렵진 않은데 영어 발음이 많이 나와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고 발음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오늘 단어를 살짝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先生お願いします. 자, 괜찮다면, 실례가 안 된다면 이렇게 정중하게 앞에 붙이고 싶어요.
はい。うん。うん。う ん。
어떻게 하면 될까요?
よければ。
그렇죠. よければ. 그 예를 들어서 뭐 괜찮으시면 커피 한 잔 하실래요? 라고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よければお茶でもどうですか？
그렇죠. 그래서 작업 멘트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죠. 그죠?
そうですね。
자, 그 다음에 메일 주소라고 해서
メールアドレス。
メールアドレス 또는 メアド 줄여서 メアド.
メアド。
거의 メアドよく使いますね.
若い人はメアドを使ってます。
아, そうなんですね. 자, 젊으신 분들은 メアド라고 많이 쓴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기억하다라고 해서 覚える라고 하시면 되는데 기억하기 쉽다를 응용해서 기억하기 쉽다 어떻게 쓰면 될까요?
覚えやすい。
그쵸. 覚える 기억하다에 やすい를 붙여서 覚えやすい 또는 뭐 예를 들어 공부하기 쉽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勉強しやすい。
그쵸. 이렇게 응용하셔도 되고요. 전화하기 쉽다.
電話しやすい。
그쵸. 먹기 쉽다.
食べやすい。
그쵸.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すいませんね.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사이가 좋다라고 해서 좋은 단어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仲良し。
仲良し.先生と私も仲良しですね.
仲良しですね。
그쵸?
は い。
예, 저희 사이 좋아요. 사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ローマ字書き라고, 어이구, 제가 얘기해버렸는데 선생님 발음을 들어보죠. 로마자 표기라고 하면
ローマ字書き。
그쵸. 書く라는 쓰다에서 온 명사형 書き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야후 재팬인데 발음이 조금 어려우니까 살짝 들어보겠습니다.
ヤフージャパン。
또는 뭐 한국 사람들은 네이버나 아니면 다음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네이버.com 日本語でどうですか?
ネイバー .com。
그렇죠. .com 귀여워요. 그 다음에 보내다 라는 뜻으로 그렇죠.
送る。
또는 보내면이라고 하면 그렇죠.
送ったら。
우리 전에 배웠던 뭐뭐 たらいいです라고 하는 게 있는데 뭐뭐면 좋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아까 표현한 것처럼 라인으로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써도 되겠죠.
そうですよね。使っていいですよね。
네, 그래서 라인の方に送ったらいいですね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화하다라고 하면
電話する。
얘는 뭐 많이 나왔으니까 아실 것 같아요. 쉬운 단어예요. 그죠?
そうです。
확인하다는 그렇죠.
確認。
確認. 그래서 전화 확인해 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電話を確認してください。
그렇죠. 배우신 거 다 연결해서 순서가 우리나라 말하고 똑같으니까 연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지 별로라고 하면 네.
あまり。
그 다음에 이번에 다음에 란 뜻으로 네.
今度。
今度는 뜻이 이번이라고 해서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얘는 한국말로는 이번, 뭐 과거의 뜻도 뭐 이번에 봤을 때, 만났을 때 이렇게 쓸 수는 있겠지만 한국말로는 日本語ではダメですね、これ。
ダメです。日本では未来についての話です。
そうですね。未来, 미래의 표현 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아까 나왔던 것처럼 今度メールしますとか 뭐 나중에 메일을 하겠습니다라던가 아니면 뭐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今度電話しますとか 나중에 만나요. 今度会いましょう 이럴 때만 쓸 수 있고요. 과거형으로는 쓸 수 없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先生、本当にお疲れ様でした、今日。
お疲れ様でした。
英語の本当に発音難しいですね。
難しいですね。
ね、お疲れ様でした。
ご苦労様でした。はい、さようなら。
はい、じゃあまた。バイバイ、皆さん。